국민의힘 대구와 경북 의원들이 대구시와 예산정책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탄력을 받고 있는 부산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눈뜨고 지켜보며 분통을 삭히는 TK 대구와 경북 오백오십만 지역민들에게 자존심을 세우고 희망을 안겨줘야 한다라는 TK 정치권을 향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부산 가덕도의 신공항 특별법 통과에 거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과 제일 야당인 국민의힘이 힘을 합쳤듯이 TK 여야 정치권도 합심해 TK 현안 돌파를 위한 시너지를 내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TK 국민의힘 의원들은 백육 석의 국민의힘 원내에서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비례 출신을 포함해 스물일곱 명 의원들의 개인 역량도 뛰어납니다. 주호영 의원이 당 원내 사령탑에 올라와 있고 김석기 의원은 국회 외교통일위 간사로 활약하고 있고 이만희 의원은 농림축산식품 해양수산위원회 간사이며 임이자 의원은 환경노동위원회 간사, 곽상도 의원과 류성걸 의원은 각각 교육위원회 간사와 기획재정위원회 간사로 당 정책통으로 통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상임위 위원장이 한 명도 없는 현재로서는 이들이 사실상 야당의 상임위 위원장인 셈입니다. 주호영 원내대표와 무소속인 홍준표 의원, 유승민 전 의원, 더불어민주당 김부겸 전 의원 등 TK 출신 잠룡들도 즐비합니다. TK 여야 정치권 모두가 힘을 합치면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시너지는 충분히 갖춰진 모양새입니다. 또한 이번 대구와 경북 신공항특별법 역시 부산시장 보선에 밀려 제 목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한편 사월 보선 이후 통과를 위해 노력하겠다라는 게 현 TK 정치권이 내놓은 아쉬운 답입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